자, 이제는요, 문장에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주어 explained 설명했어요. 그에게. 그런데 뭐에 대한 설명을 했냐면 that I had never expected. 그럼 이 never는요, 누구랑 짝이에요? 근데 얘는 경험적인 거랑 짝이에요. 그러면 해석이 뭐뭐 해본 적이 있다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나는 예측을 해보지 못했어. 예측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His request, this request. 그러면 이 요청을 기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그에게 설명했다. 과거 시제고 설명한 그 시점보다 훨씬 전에 나는 이미 기대조차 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이에요. 문장에 컴마를 기점으로 나뉘어 있고 but으로 앞문장, 뒷문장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레이가 말했다. that절 전체를 말해줬어요. 절이 목적어 자리에 와서 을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럼 레이가 나는 betrayed him. 내가 그를 betray him. 이미 betray. 얘는 배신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떤 과거 시점에 그를 배신했다고 레이가 말했어요. 그러나 진실은 the truth is that he is the one. 그가 바로 그 사람이에요. 주격 보어 who had betrayed me. 나를 배신한 바로 그 사람이에요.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3번으로 갈게요. When I entered the classroom. 내가 그 classroom에 들어갔을 때 the lesson had already begun. 이미 시작했어요. 그죠? 그래서 과거에 이미 시작해 오는 중이었고 그 중간에 내가 들어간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 다음 4번이에요. 그는 lost, 잃어버렸어요. 자, 요거가 과거 시점이에요. 과거에 잃어버린 거예요. 스마트폰을 잃어버렸대요. That 요거는 요렇게 문장 구조 나중에 관계사 할 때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스마트폰에 대한 설명이다 정도만 기억을 해봐요. 그가 had bought, 샀던 것을 had bought the day before, 전날에. 그럼 여기에서 시점을 조금 파악을 해볼게요. 잃어버린 lost의 시점이 있어요. 그러면 그 잃어버린 물건을 산 시점은 lost보다 더 이후의 일이에요? 이전의 일이에요? 이전의 일이죠. 그래서 bought, had bought, 샀던 시점이 이전의 과거구나.
그리고 과거. 요렇게 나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가 그 전에 구입했던 스마트폰을 잃어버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5번 문제예요. My teacher. 네, 선생님께서는요. spoke highly of. 자, 요거는 숙어예요. 칭찬했다라는 숙어. 따라해볼까요? Spoke highly of. 그럼 spoke라고 하는 단어도 우리가 너무 익숙해요. 그죠? Spoke는 speak, spoke, spoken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과거 시제로 아주 칭찬을 해줬어요 라고 말을 할 수 있겠고 the report. 그러면 뭐를 칭찬했어요? 그 리포트를, 내 보고서를 칭찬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has submitted. 이미 이 전에 제출했던 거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던 그 시점보다 당연히 보고서를 훨씬 더 이전에 제출을 했었겠죠. 그 다음 6번입니다. I recognized. 나는 알아차렸습니다. 그를요. 한 번에 알아차렸어요. 과거 시점이에요. 알아차린 시점이에요. 자, recognize 시점이에요. 왜냐하면 I had seen, 봤대요. Him, 그를 이전에. 그러면 당연히 한 번 봤어야지 한 번 다시 봤을 때 알아차릴 수 있죠. 이것보다 seen 했던 이전의 시점이 또 있구나. 그래서 이 시점에 봤던 것이 현재에 영향을 미쳐서 다시 알아본 게 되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7번으로 갈게요. 알렉스는요, had completed, 마무리했습니다. 완료했어요. The task, 그 업무를 before the teacher, 그 선생님께서 물어보시기 전에 이미 과제를 마쳐버렸대요. 그래서 알렉스는 완료했어요. 그 과제를 선생님이 물어보시기도 전에 물어봤던 여쭤보셨던 그 시점, ask의 시점보다 당연히 훨씬 전에 task를 끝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이제는 진행 시제가 조금 보여요. had pp랑 be동사 플러스 ing가 결합해서 이 전체가 동사가 되었어요. 그럼 존은 살아오는 중이었다. 어디에? 부산에. Since 2010, 2010년의 기점, 이 과거의 시점 이후로 부산에 계속 살아오는 중이었어요. 언제까지예요? Before he moved to 광주. 광주로 이사 오기 전까지. 그럼 얘를 시점 표현을 한번 볼게요. 광주가 있고 부산이 있는데 2010년에 자, 이렇게 2010년이에요. 2010년부터 해서 부산에 쭉 살아왔어요. 근데 before moving to 광주, 광주로 이사 가기 전까지니까 여기까지는 쭉 어느 시점인지 과거의 시점 모르겠지만 어떠한 특정 과거 시점까지 부산에 쭉 살아온 게 돼요. 광주로 이사가기 전까지는. 자, 그 다음에 10 여기에서 9번입니다. Andy는요, had been playing 요것도 진행시제, 뭐뭐 해오는 중이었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Had been playing basketball. 그러면 농구를 해오는 중이었다. For 18 years, 18년 동안 before he retired. 그가 은퇴하기 전에. 그러면 은퇴한 retire의 시점이 있는데 은퇴하기 당연히 전에서부터 18년 전에서부터 쭉 지금까지 경기를 해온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과거 완료 시제 뭐뭐 있었어요? 완료적 용법, 계속적 용법, 경험적 용법, 결과적 용법, 그리고 추가적으로 진행 시제까지 추가해서 같이 우리가 학습을 해봤는데요. 이제 ABB 형태 이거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P에서부터 T로 시작하는 어휘 암기인데요. A형과 B형만 잘 알면 과거 분사까지도 동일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같이 읽어보면서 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pay, paid, paid. 지불하다, pay, paid, paid. 두 번째, say, said, said. 말하다. 따라해 볼게요. Pay, paid, paid. Say, said, said. 자, 그 다음에 seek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얘는 조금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Seek, 추구하다. Seek, 추구하다. Seek는요, 뒤에 sought가 와요. Sought, sought, sought. 추구하다. Seek, sought, sought. 자, 그럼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Pay, paid, paid. Say, said, said. Seek 다음에 막 sec 같고 이렇게 변할 것 같지만 얘는 어떻게 됐어요? Sought가 되었죠. Sought, sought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어휘는 팔다라는 의미인데 sell, sold, sold가 되었어요. Sell, sold, sold. 그 다음에 앉다라고 하는 의미 sit. 그래서 sit, sat, sat, 앉다. 그 다음 sleep은 잠자다라는 의미죠. Sleep, slept, slept. Sleep, slept, slept. 그 다음에 spend는 쓰다라는 의미예요. 돈을 쓰기도 하겠고 시간을 보내다 라고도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pend, spent, spend.
그 다음 어휘로는요, tell, 말하다가 있어요. Tell, told, told. 그 다음 teach, 가르치다죠. 그래서 teach, taught, taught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쭉 해볼게요. Pay, paid, paid. Say, said, said. Seek, sought, sought. Sell, sold, sold. Send, sent, sent. Sit, sat, sat. Sleep, slept, slept. Spend, spent, spent. Tell, told, told. Teach, taught, taught. 요렇게 ABB 형태. 그럼 문장으로 살펴볼게요. I paid. 과거 시제죠. 나는 지불했습니다. With cash. 현금으로 지불을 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겠고, 그리고 다시 pay는 paid, paid. 이렇게 읽었죠. 그 다음에 say예요. 말하다죠. He said. 그는 말했다. 과거 시제. 그리고 나서 이 절이 전체적으로 다 목적어에 왔어요. 그래서 that he had done his homework. 목적어 자리에 옵니다. 그가 숙제를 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요 강의에서 배웠던 과거 완료의 시제도 여기 나왔어요. Had done. 그럼 말한 시점보다 숙제한 게 훨씬 이전의 시점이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seek라고 하는 거는 추구하다, 쫓아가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this design, is가 나오는데 뒤에 sought라는 게 나와요. The most는 이렇게 괄호를 쳐주면 돼요. Is sought after. 그럼 seek는 추구하다니까 be pp는 일단 추구되는 거. 그럼 의역해를 해본다면 그럼 가장 선호되는 디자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추구한다라는 거는 인기가 많다라고 하는 거고 선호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 다음 sell이 있어요. sell은 sold, sold 이렇게 변하죠. 그래서 the paintings 주어 were sold. 판 게 아니라 팔린 거예요. 그래서 과거 분사 형태의 sold가 왔고요. For absurdly high prices. 터무니없는 absurdly, absurdly, absurdly 터무니없는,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으로 그림들이 팔렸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 다음 send는 보내다죠. 그러면 sent, t가 들어왔어요. 과거예요. 나는 보냈습니다. 이 편지를 그에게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 다음 sit은 앉다잖아요. Sit, sat, sat. 그는 앉았어요. At the table. Eating lunch. 뭐뭐 하면서? 점심을 먹으면서 앉아 있습니다. 라고 앉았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sleep이에요. sleep은 slept, slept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the baby slept 잡니다. 잤습니다. peacefully 평화롭게 잤습니다. 과거의 시점이죠. 그 다음 spend는요. 시간 혹은 돈을 쓰다, 버리다 등의 의미예요. 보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보내다, 그 다음에 돈을 쓰다. 그럼 rain은요, spent 뒤에 뭐가 나오는지 볼게요. all night. 시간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all night, 밤을 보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playing games, 뭐 하면서? 게임을 하면서 밤을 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ell이에요. tell은 told로 바뀌죠. tell, told, told. 그래서 나는 말했어요. 그에게 말했는데요. 뭐 하라고 말을 한 거예요? 자, 지금 여기는 목적격 보어 자리로 그가 뭐 하라고 내가 그에게 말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나는 말했다. 그가 집에 가라고 말을 한 거죠. 자, 이제 마지막 last예요. Teach, taught, taught로 바뀌죠. 그래서 그는 taught, 가르쳤어요. 나를. 근데 나에게로 해석을 해주고 나에게 무언가를 가르쳤다. 이렇게 사형식으로 해석해주면 더 깔끔하겠죠. 그럼 나에게 how to use this machine. 어떻게 이 기계를 사용하는지를 을를로 또 해석이 됐습니다. 직접 목적어 자리에. 그래서 그는 나에게 어떻게 이 기계를 사용하는지를 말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또 ABB형이 이제 종료가 되었어요. 이 다음에서는요, ACC형을, ABC형을 같이 배워볼 거고요. 오늘 어떠세요, 여러분? 과거 완료 시제를 배웠는데요. 과거 완료도 동일하게 현재 완료처럼 경험적인 것, 완료적인 것, 계속적인 것, 결과적인 게 있었어요. 자, 그리고 어떤 특정한 이전의 과거에서부터 과거까지 그 행동이 영향을 미친다라는 그 특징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유닛 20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유닛 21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alligator.